대전시가 인구 확대를 위해 청년 신혼부부가 살기 좋은 하니 대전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박연병 대전시 기획조정실장은 지난 12일 열린 시정 브리핑에서 인구 감소의 지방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해 청년 신혼부부가 살기 좋은 하니 대전 프로젝트에 내년부터 2026년까지 대전시 예산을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하니 대전 프로젝트는 신혼부부의 정착과 출생을 아우르는 종합형 지원 사업입니다. 지방 소멸 위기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대전시는 2022년도 기준으로 전국에서 합계 출산율이 0.81명에서 0.84명으로 증가했고, 30대 청년 인구도 171명 순유입을 기록했습니다. 또 청년층 인구 비율 29.4%로 서울에 이어 전국 2위로 인구 확대와 청년이 살기 좋은 대전을 만들기 위해 이번 프로젝트를 추진할 계획입니다.